나 아직까지 말 못한 사실인데 지금?
여러분 어쨌든 그래서 제가 썰을 하려고 했는데 썰을 올리려고 했는데 그 약간 영상으로 만들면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한 10분을 하면은 약간 분량이 2분밖에 안 날 것 같은 거야.
음.
하자 하자.
근데 썰이 너무 좀 짧을 것 같아서 못하겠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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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없어.
썰이 무슨 주제인데? 그 범따썰?
어, 응, 응.
그냥 해버리자.
시작. 시작? 응.
이게 뭐지? 우리 경주월드 아니 1학년 때 경주월드 그 현채 갔었잖아.
응.
그 경주월드 현채 갔었을 때 일인데 이제 그렇게 그 경주월드에 그 엄청 높은 그거 뭐지?
익스프레스?
드라켄.
아니야. 어 맞아, 드라켄.
응.
드라켄을 막 1시간 넘게 기다리고 탔다가 나왔거든? 그래서 근데 약간 좀 어지럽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약간 그 좀 바람 그냥 바람 약간 뭐라고 하지?
마음 안정. 바람 쐬러.
그러니까 살짝 바람 쐬는 느낌으로 놀이기구를 한 번 더 타기로 해서 그 이월드에 있는 메가 스윙 알지?
어 이거.
아니 메가 스윙
아 그러니까 이렇게 했다가 한 바퀴 도는 거.
돌아가면서 이러고 있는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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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그거를 바람 쐬려고 타려 아
그거 타다가는 저승사자 가는데.
미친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있잖아 얘들아.
응.
나 놀이기구 하나도 안 타.
야, 난
나 바이킹 타다 죽을 뻔했어.
재미가 없.
놀이기구 한 개 타고 너무 힘들어서 그 벤치에 누워있어.
생각에 여기서 나밖에 못하는 것 같아.
말해 말해.
어쨌든 <clears throat> 근데 그 경주월드에서 그게 무슨 이름인지 모르겠어.
응, 잤어.
기억이 안 나. 하여튼 이월드에서 메가 스윙이라고 하는 거를 경주월드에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아 메가 스윙 아니야?
그걸 샀는데?
어쨌든 그걸 타려고 줄을 기다렸다? 줄을 기다렸는데 우리가 여기 이렇게 그 문이 약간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줄 서는 데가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딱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남자 세 명이서 새치기를 하는 거야.
응. 미친놈 아니야. 때려.
근데 그 새치기를 해가지고 애들이랑 약간 다 당황해가지고 어, 응, 쫄았어.
너 쫄았지?
약간 좀 무섭게 생겨가지고 <laughs> 살짝 좀 무섭게 약간 생겼어.
아, 무서웠지? 아, 무서워서.
비슷하게 생겼어. 근데 지금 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
뭐야? 음.
취향이 확고하네.
아니 이거 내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지들이 그렇게 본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쨌든 어쨌든 그렇게 새치기를 해가지고 내가 당황해가지고 근데 저희가 먼저 있었는데 이렇게 친구랑 같이 말했거든.
삐졌다.
친구랑 같이 말했는데 그분이 아 죄송합니다 하고 갑자기 손을 여기 이렇게 약간 선 막는 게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거기 밑에.
응, 응,
그래서 아 뭐지 되게 오늘 운이 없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그거 타러 올라갔는데 그걸 딱 그걸 딱 타려고 올라가서 이제 신발도 벗고 짐 다 내려놓고 딱 탔거든? 근데 이렇게 친구 세 명이었는데 <clears throat> 아니 나는 바람 쐬려고 탄 거지만 무섭다고 느낀 애들도 몇 명 있어서 안 탔단 말이야.
응,
몇 명 애들 약간 추러스 먹으러 가고. 그래서 그냥 세 명이서 탔다? 근데 세 명이면 중간에 앉는 사람이 한 명 있을 거 아니야.
응,
나 원래 중간에 타려고 했단 말이야.
응,
그래도 약간 그러니까.
응.
근데 중간에 걔를 태우고 내가 옆에 앉았단 말이야. 근데 내 옆에 아까 그 남자 세 명이 앉는 거야.
응,
이렇게 난 당연히 한 칸 띄어서 앉을 줄 알았지.
응,
근데 내가 이렇게 앉고 여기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앉는 거야.
응,
대놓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앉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서 뭐지? 약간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지.
응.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탈 때 사람이 별로 없어서 사람이 우리 타고 그 남자 몇 명 타고 그러니까 다른 어른 몇 분 타고 이렇게 해서 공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사람이 조금 더 앉으면은 운행을 한다 해서 기다렸거든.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옆에 있던 내 옆에 앉은 그 남자분이 몇 학년이에요? 이렇게 묻는 거야. 그래서 내가 <laughs> 그 막 약간 되게 눈치를 보다가
갑자기 가쁜 <laughs> 몇 학년이에요? 근데 몇 살도 아니고.
딱 봐도 아니 근데 교복을 입고 있었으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딱 앉아 있었는데 이렇게 눈치를 보다가 몇 살이에요?
아, 아.
이렇게 묻는 거야. 그래서 제가 저 중학교 1학년이에요 이렇게 했는데 옆에 분이 갑자기 저는 중학교 2학년이에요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어쩌라고?
근데 그러고 보니까 한 살 연상이네?
어, 맞네. 어, 강호.
나이 차이 많이 안 나는.
그렇게 하는데 몇 학년이에요? 해가지고 그분이 저는 중학교 2학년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아 그러시구나 <laughs> 이렇게 했단 말이야. 왜냐면은 처음 본 사람한테 그러는 게 약간 계속 어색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아 그냥 그랬어요.
응,
그냥 아 그러시구나 막 이랬는데 그분이 이름이 뭐예요? 이렇게 묻는 거야. 그래서 아 이름은 좀 이렇게 말해 찾거든. 처음에는 약간 이름을 약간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이름을 말해주기 좀 그렇잖아. 그래서 아 이름이 좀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어느 중학교에서 왔어요? 이렇게 묻는 거야. 그래서 약간 근데 계속 말 거는 게 좀 부담스러운 거야. 그래서 막 애들 보면서 눈빛으로 help를 쳤거든.
응, 응,
근데 애들이 막 말을 대신 해줬어. 막 강동중학교에서 왔다고.
응.
<clears throat> 근데 이분이 아 그렇구나 하면서 막 그러고 있었다. 이제 그래서 이렇게 딱 있다가 사람 몇 명 한 3명인가 더 타서 그게 했단 말이야. <laughs> 이게 완전 킬 포인트.
개웃기네. 막 옆에 남,
이렇게 타다가 꼭대기에서 이렇게 돌 때 있잖아. 근데 내가 딱 이렇게 뒤집혀 있었는데
말 걸었어? 이름 진짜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뒤집혀 있는데 근데 앞머리도 다 까져 있고 뒷머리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응.
얼굴도 이렇게 눌려 있었잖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안전벨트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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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어서 머리가 이렇게 눌리잖아.
응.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그분이 갑자기 예뻐요 이렇게 하는 거야.
개웃기네.
근데 이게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처음에 당황을 해가지고 약간 근데 약간 그냥 바로 그냥 정신은 있어. 붙들어 매고 있었거든.
뭐 무시했어?
근데 참 무시할 수밖에 없었지. 거기서
감사해요라고
아, 감사해요.
이렇게 <laughs> 할 수 없잖아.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그래서 <laughs> 듣고 진짜 놀랐다.
응, 응.
그래서 막 친구 보면서 막 어떻게 이렇게 눈빛으로 막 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날라가고 없는 거야. <laughs> 나 혼자서 이렇게 당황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다니 이렇게 하고 다 운행이 종료되고 와서 딱 여기에서 멈췄는데 아 근데 진짜 예쁘세요 이렇게.
아니 어쩌?
<laughs> 뭐 어쩌라는 건지.
뭐야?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갑자기 물어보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예뻐서 번호 주세요 이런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번호 딸 뻔한 소리죠.
아 맞네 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아 그래서 아 감사해요 이렇게 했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내렸다? 그래서 힐끔 쳐다보는 게 느껴졌어. 계속 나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또 또?
그래서 아 그냥 왜 저러시지? 약간 이러고 그냥 내려왔거든. 다시 이제 집에 가야 될 시간이었어서 다시 이제 버스를 타러 가는 길이었는데 그 길에 그분이 나한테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벤치에서 갑자기 이렇게 벌떡 일어난 다음에 막 걸어오는 거야. 우리를 따라서 막 걸어가다가 진짜 어이가 없는 거야. 걸어오다가 갑자기 멈춘 거야.
응.
약간 그 걸음 소리가 들리잖아. 그래서 뒤를 돌아봤는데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약간 당황해가지고
아, 너가 딱 뒤돌아봤는데
약간 어깨를 터치하려고 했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지 하고 처음에는 당황해가지고 고개를 바로 돌렸다?
응.
그러고 도망갔어.
잘했어. 누가 봐도 번호인데.
아니 왜냐면 처음 본 사람한테 약간 예뻐요라고 하는 것도 그렇고
진짜
진짜 웃기다.
그 사람은 성씨가 뭘까?
그 사람 이렇게 이렇게 어쨌든 그랬다.
김씨겠지. 김씨. 아니요? 이러면은 그냥 오케이.
창피하다. 아니 어쨌든 내가 그 뭐지 그 엄청 큰 사거리 있잖아 우리 동네에. 그 사거리 내가 거길 건너야 하거든? 건너서 이렇게 쭉 와야 되는데 그분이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사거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여기 서 있었고 여기서 건너기 이렇게 가도 되는데 그래서 건너는 거야.
응.
이렇게 건너는 거 고등학생이신가 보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 처음에는 아, 고등학생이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쪽으로 가는 길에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거 기다리면서 갑자기 혹시 이렇게 어깨를 툭툭 치는 거야. 이렇게 툭툭 쳐서 혹시 번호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는 거야. 고등학교 옷을 입고 있었고 키가 너무 커가지고 당황해가지고 내가 아 죄송해요 하고 신호가 바뀐 거야. 그래서 뛰어갔거든. <laughs> 아니 너무 부끄러워서. 그래서 그 사람 얼마나 당황했을까? <laughs> 갑자기 죄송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뛰어갔으면
아, 혹시 그냥 인스타라도 물어보려고 했는데 너가 뛰어서 못 잡은 거야.
근데 학교 가는 길에 내가 번호를 따일 걸 생각을 못한 게 진짜 나는 아침에 그냥 화장하고 눈에 그냥 베이스 깔고 베이스밖에 안 깔았고 오늘 조금 늦었었어. 그리고 살짝 나온 게 늦어가지고
몇 시쯤이었어? 그때 거기서.
네 거기서 그래서 내가 오면서 그 생각을 했어. 난 진짜 화장을 하면 안 되나? 약간 이 생각을 한 거야. 근데 화장을 많이 안 했을 때만 번호를 따였으니까.
그래서 내가 화장을 하면 안 되나? 약간 이 생각을 했어. 아, 좀 연하게 해야 되나? 약간 좀 그 생각을 요즘 많이 했고.
어. 아니 근데 둘 다 나쁘지 않아.
이 영상을 찍었을 때는 화장이 연하게 나와서 좀 괜찮은데 <clears throat> 실제로 보면 내가 화장이 좀 진하잖아. 그래서 약간 좀 더 연하게 바꿔야 하나? 약간 이 생각 많이 많이 했어. 엄청 많이 했어 내가. 어제도 그 번따 풀고 난 다음에 이제 하루 종일 보냈거든. 그때 내가 화장을 진하게 많이 안 했었어.
약간 내추럴하게 다니세요. 약간 피치 메이크업 아이돌.
그냥 조금 더 연하게 해야 될 것 같다. 그 생각을 많이 했고
나도. 어?
피부를 좋게 더 만들어야겠다.
나 피부 진짜 안 좋았어. 이게 갑자기 오늘 아침 일어났는데 막 불긋해지고 뜨거워 지금 여기가. 귀여워.
어쨌든 그렇게 상상치도 못한 변따를 당했다. 변따를 당했다. 근데 내가 진짜 몰랐어.